자, 먼저 이게 원줄입니다. 릴에서 나오는 원줄. 자, 설명을 제가 해드릴게요. 스토퍼 고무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스토퍼 고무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여기 보면 요 아이가 있습니다. 아이. 아이에다가 줄을 이리 넣고 요렇게 한 절반 정도 접어 주세요. 이렇게 보입니까? 요걸 딱 접어 가지고 고무를 이리 줄 쪽으로 이렇게 밉니다. 줄 쪽으로. 그럼 줄에 이렇게 걸리지, 그지? 딱 걸려 있습니다. 요렇게 빼면 되는 겁니다. 그냥 잡고 줄 쪽으로 빼면 이게 툭 빠집니다. 이렇게 쭉 이렇게 빠집니다. 그러면 이제 고무가 이렇게 삽입이 됩니다. 요즘에 아주 편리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고무가 이제 나옵니다. 고무를 적당하게 이렇게 이어 놓으시고 싱크를 먼저 또 여기 보면 딱 총알같이 생겼지, 그지? 뭐 총알 싱커, 텍사스 싱커인데 여기 보면 째삐단 쪽 길쭉하게 앞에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앞에 구경이 작은 쪽, 작은 쪽을 먼저 이렇게 꼽아줍니다. 이렇게 꼽아주면 여기 딱 이렇게 걸립니다. 이렇게 잘 보입니까? 이렇게 보이면 그 다음에 비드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그건 본인 취향인데 이거는 웨이트만 추가한 거고 비드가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제 비드를 일단 하나 엮겠습니다. 요렇게 비드를 하나 이리 넣으면 요렇게 요렇게 넣으면, 자, 제가 소리 들려드릴게요. 이렇게 유리 소리가 나지, 그지? 플라스틱도 나오고 유리도 나옵니다. 아, 종류가 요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그냥 끝난 겁니다. 바늘에다가 그대로 묶는 겁니다. 이제 요렇게 쓰시다가 왜 그냥 우리가 오픈할 때 썼을 때는 이 스토퍼를 이어 놓더라도 많이 내리면 안 돼. 한 요 정도는 일단 떼어놔야 돼. 왜 그러냐면 이게 자유자재로 움직이면서, 자, 소리 들립니까? 그러면 그 장애물이 있든 없든 만약에 소리를 어느 정도 내가 전달을 고기한테 해주고 싶을 때는 얘가 조금 놀아줘야 돼. 요렇게 놀아줘야 고기한테 어필력이 좀 있겠지, 그지? 만약에 내가 소리를 내고 싶어 할 때 그냥 딱 보면 텍사스나 프리리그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지금 이 채비를 보면 황동 싱커, 비드, 바늘, 웜 이렇게 네 가지 아닙니까? 만약에 프리리그를 쓴다, 싱커, 바늘, 웜 세 가지 아닙니까? 하나 없어도 어차피 상관없지 않느냐. 자, 이 비드 역할이 이 싱커하고 부딪힐 때에 소리가 어느 정도 자극성이 있다고 판단된 게겠지, 그지? 근데 이제 그 개발자가 의도가 분명히 있을 건데, 텍사스의 기본은 싱크하고 비드하고 어, 바늘하고 웜하고 이렇게 그렇게 들어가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안 들어가고 또 써봤어. 아무 상관이 없어. 왜 no sink도 되는데 뭐 안 돼. 다 됩니다. 다 되는데 이제 비드를 이어, 이어 가지고 만약에 커버 안에서 액션을 주는데 약간의 진동이 있을 거 아닙니까? 액션을 주면. 그러면 그냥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와 비드에서 부딪히는 소리를 내면서 움직일 때와 자극은 비드가 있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는 정답은 없습니다. 초보분들이 텍사스를 많이 합니다. 프리 rig 많이 하고 텍사스를 많이 하니까 텍사스를 하다가 그러면 내가 가는 오늘 필드에는 커버가 조금씩 있으니까 미리 스토퍼 고무를 이어놨다가 사용을 하면서 그 채비가 이제 그대로 또 만약에 이어질 거 아니면 그러면 옆에 커버가 있어. 그러면 스토퍼 고무를 탁 내려 가지고 펀칭용으로 탁 쓰는 거지. 그러면 뭐 네잎 sink도 없고 no sink 이어려니까 계속 걸리적거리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돼 있는 상황에서 내가 요 채비를 가지고 극복할 수 있는 걸 제가 설명드리는 겁니다. 펀칭할 때 텍사스가 좋다, no sink가 좋다 이런 게 아니고 초보분들이 텍사스 리그를 많이 쓰기 때문에 텍사스 가지고도 저도 옛날에는 그걸로 펀칭 많이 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낚시를 하시다가 텍사스를 오픈해서 쓰다가 커버가 보이면 떼짱이나 커버 수초 깊은데 이렇게 뻑뻑한 데가 보이면 한번 이어봐 보세요. 조과가 상당히 좋습니다.